안녕. 정며든답니다. 나네? <laughs> 아, 나 또 부었다. 오늘 괜찮은데. 딱 벚꽃 구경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 나는 낮술 중. 왜냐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할 일 다 했어. <laughs> 여러 가지 할 일들을 다 하고 샤워까지 하고 그러면 약간 연습하고 나면 어때요? 맥주 한 잔 먹고 싶은 건 먹고 뭐 인지상정이지. 맞나? 아니 그건가? <laughs> 나는 또 얘기해요. 이거 그 뭐야 이거 그 뭐지? 데자뷰 아니야. 아, 생각났어. 데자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니야. 왜 이거 틀었는데 어제 거랑 똑같이 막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내가 촬영할 때는 이거랑 먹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잠깐만 또 일어나야겠네. <laughs> 죄송해요. 자. 소맥은 컵이지. 그치, 소맥은. 또 일어나야 되네. 나 찾았어? <laughs> 막소주는 너무 힘들어. 짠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아, 어제 조금 얄팍했는데 지금 오늘 완 뚱뚱뚱뚱뚱이네. 제가 이게 뭐 맨날 똑같은 말이지만 그런 말 되게 많이 들어요. 그냥 차라리 뭐야? 인스타? 그거 하란 말도 엄청 많이 듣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인스타를 안 해보고 유튜브도 이게 뭐 올리다가 재미가 없어갖고 1년 안 하다가 이게 한 지가 3년 이제 된 건데 이게 난 좀 자극적인 스타일인가 봐요. 이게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고 막 바로 눈에 보이는 거를 뭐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뭐 저 역시도 막 이게 준 건 잘 못해요. 이게 막 기면 기 말고 말면 마. 좋아? 싫어. 조금 좋아할랑 말랑 뭐 이런 거 못해. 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항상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정며든다부터 시작하고 이게 욕을 먹지 않기 위해서 창작을 시작하고, 근데 그거를 이제 끝맺음을 지으려고 이제 계속 나를 혹사시키면서 이제 막 하고 있거든요. 뭐 어느 부분에서는 이게 좀 이게 뭐랄까 이렇게 혼자 내가 늘 말했다시피 내 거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돈이랑 연관되기가 좀 나는 허접하다고 안 허접해. 아이. <laughs> 근데 조금 이게 약간 그래도 아직 그 걸음마 단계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옛날보다는 좀 인식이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알고리즘이 아주 짜증스러워. 나는 정말 뭘 찾아보거나 뭐 이렇게 그러진 않아요. 내가 나 철없던 사람이나 뭐 내 거 뭐 참 뭐 했나 누가 했나 뭐 이런 나 생각보다 그런 스타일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아니라고. <laughs> 근데 이게 연관돼서 이렇게 좀 떠요. 근데 근래 제일 많이 떠. 옛날 거긴 한데 인천 저기 어디 그 체육관이신 것 같아요. 근데 뭐 한 두 번 세 번 쓰셨는데 다른 선생님 이름은 잘 써주는데 내 건 안 썼더라. 저기 어떤 모임에서도 가셨던데. 이러면 다 아시죠? 이건 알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재수 없으면 안 쓰면 돼. 그럼 쓰면은 재수 없어도 그래도 출처 남겨야지. 저는 언제까지 이럴 거냐면 모든 선생님들이 창작을 하고 뭔가 이게 가치를 해서 돈을 받지 않거나 돈을 받아도 출처는 남겨야 돼요. 그죠? 돈을 내도. 그래서 세미나라는 게 필요하고, 아주 미안해요. 내 생각이야. 요? 세미나에서 돈을 해서 비공개를 하고 이러는 이유가 다 거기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해요. 이게 기본적인 게. 근데 나는 뭐에 조금 이게 불편한 점은 있고 눈살을 찌푸릴 일은 있겠지만 돈 받은 적 없고 사달란 거 없고 내가 재밌게 이렇게 하는 건데 <laughs> 그런 거 뜰 때마다 좀 속상하다고. 그래서 계속 얘기할 거라고. 근데 오늘 또 왜 술 한잔 먹는데 또 그게 왜 뜬 거야? <laughs> 왜? 나는요, 정말 내가 잘못하는 게 있으면 뭔가 질타를 받을 생각이 있고 개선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운동할 때 도움을 못 받다 보니까 엄청 열악하게 운동을 했거든요. 저 스스로 진짜.
선후배라는 것도 모르고 누가 가르쳐준 사람도 없고 자격증만 띡 따면은 뭐가 없다 보니까 막 어디 처음에 뭐 오디션 봤는데 그전 선생님이 잘하셨나 봐요. 나보고 그것도 못하냐, 옷은 그딴 식으로밖에 입지 못하냐, 너 방송 댄스 안 하냐, 이런 소리도 엄청 어렸을 때부터 내가 20살 때부터 했으니까 들었어요. 그거를 개척하고 지금 내가 이렇게 27살만큼 하려면 <laughs> 또 진짜 어떤 사람 또 27살인지 안다. 아이, 그건 농담입니다. <laughs> 그건 아니지만 그런 세월이 저한테도 분명히 있어요. 저는 진짜 저 방송 댄스 많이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뭐 그렇지만 저 ZN이나 이런 데도 너무 제가 멋있어하는 선생님이 거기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도 많이 알아보고 그랬다니까 진짜. 제가 뭐 그 전에도 했지만 뭐 그렇지 않고도 제가 존경하고 존중하는 회장님도 계시고 막 그래요. 근데 워낙 제가 망난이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거를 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죄송한 마음일 뿐이지 저도 막 의지하고 싶을 때도 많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걸 감당을 내가 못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뭐 어쨌건 그거는 나의 마음이에요. 나의 마음은 얘기할 수도 있잖아. 그런데 내가 얼마 전에 왜 화냈는지 알아요? 알고리즘 떴는데 막 이렇게 막 스트라이시 막 이런 거 왜 하는지 알아요? 나 진짜 또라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가서 댓글을 남겼어요. 저기 창작자다라고 그랬더니 그러면 아 그러셨군요. 저기 남겨주고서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반문을 하시고 영상을 내리시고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선생님들끼리의 의미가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땜빵이나 다른 저 뭐, 응, 저 선생님도 방송돼서 많이 올리시면 그걸 하면 저도 언젠가부터 그거를 수식어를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너무 감사하고 무료로 늘 받아서 너무 또 이제 정치적으로 갔네. <laughs> 그건 아닌데 아 왜 그게 뜨고 지랄이야 오늘 씨. 맛있게 먹고 지금 낮잠 잘 건데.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가 정말 불편한 얘기일까요?
왜냐면 저 말고도 다 사이트들도 창작으로 다 이렇게 하시고 높으신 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건데, 그래서 그거를 작은 돈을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수수하게 이렇게 그, 어? 응? 아, 뭐래. <laughs> 왜냐면 내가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저에 빗대서 뭐가 그렇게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지금 그런 약간 이게 루틴이 좀 있더라고요. 제가 잘 이렇게 보면 있어요. <laughs> 나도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게 안 떴으면 좋겠어요. 저기 인천 안 떴으면 좋겠어요. 괜찮은데 <laughs> 제발 좀 안 떴으면 좋겠네요. 다른 선생님 이름만 막 올리시지 마시고. 그게 더 쪽팔려요. 진짜 제발 좀. 저도 뭔가 필요하고 그러면 세미나도 갈 거고, 만약 그러면 돈을 주고 거기에 타당한 그런 그룹을 형성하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제발 좀 이렇게 제가 제 거가 하찮게 생각하시면 차라리 그냥 눈앞에 보이지는 마세요. 아주 그냥 화가 나서 미칠 지경이니까. <laughs> 내가 얼마나 나를 혹사하면서 지금 살고 있는데 그 뭐라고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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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 안 돼. 저? 아이, 벚꽃 보는 <laughs> 그런 날씨에 나 또 우울했네? <laughs> 미안해요. 나 맨날 미안해요. 근데 하고 싶은 얘기는 하고 살자. 진짜 미안합니다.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저한테 하세요. <laughs> 자꾸 저기 위가 안 좋다 그러니까 양배추나 먹으래요. 그리고 막 죽 먹어. <laughs> 근데 나 소주에 죽 먹는 거 좋아해요. 안녕.